썰렁하다, 썰렁해. 썰렁해. 아, 저기가 저기지? 자대.
네,
아, 자대촌. 그쪽은 자대구나.
영상 끝났어.
어? 드디어 코앞에서 계속 하다가 드디어 <laughs> 하나 걸렸네.
이제 해 떠서.
역시 이 웜이야. 어, 안 돼, 안 돼. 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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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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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털리면 안 돼. 털리면 안 되지. 야, 첫, 첫 그건데.
아, 그러네.
첫 피스인데. 첫 피스잖아. 첫 피스 봐봐. 첫 피스 어때? 야, 오! 괜찮은데?
이런 사이즈는 별로 아니야. 배틀리면 아닌가 보다.
응?
배틀리면 아닌가 보네.
이, 요거. 이제 여기도 올 거야. 여기. 아, 계속 이놈이었나? 어, 어, 해 뜨는데?
햇빛이 없으니. 아, 뭘 써야 되냐?
어때? 야, 괜찮다, 괜찮다. 이쁘지? 뭐냐? 뭐지? 고기야, 뭐야?
고기
깜짝이야, 밑걸림인 줄 알았네. 씨.
두번 따랐으면
완전 걸렸다. 야, 이거 못 도망간다. 관통했다. 주댕이. 주댕이 관통했어. 못 도망가. 이거 봐, 주댕이 관통했잖아.
어, 왜 나는 안 해? 크로인가? 크로 가운데 크로 딴 거도
그리고 선별이 돼. 역시 잔챙이는 안 물어.
보자.
어, 잔챙이 안 물잖아. 야, 이거 봐. 이 정도면 잔챙이 아니냐.
영상 번뜩이고 못 때문에
주댕이 열나 빨개.
어디
음.
여기 자주 와야겠네. <laughs> 여기, 여기 포인트.
이 여긴가?
어? 여름에도 좋을 거 아니야. 어, 어,
뭐 저긴가?
어, 휴대폰 떨어뜨릴 뻔했네? 휴대폰 떨어뜨릴 뻔했어. 오, 잡았네, 드디어. 드디어. 멀리서 물었네?
아, 사이즈 괜찮다.
오, 멀리서 물었어. 어, 역시, 오, 역시 멀리서. <laughs> 놓쳐, 놓쳐, 안 돼. 야, 역시, 역시, 역시,
아, 근데 영상을 못 찍었네? 그래서
역시. 뭐, 역시, 멀리서 물면 크다니까. 내 사진 한번 찍어줄게.
이거 너무 작은데?
이게 아니고, 어?
이 펀치 난 건데? 이 펀치 났습니다.
잠깐만. 음, 잠깐만, 사진 찍을게요. 하나, 둘. 저기군요. 그, 고자리네. 와, 지금 큰 걸 물었단 말이야? 그 큰 미끼를? <laughs>
한번 후킹이 됐었는데 조기 사이즈, 조기.
음. 어? 오, 오. 역시, 역시, 이 프로. <laughs>
아, 동영상 키자마자 배터리 나갔어. <laughs>
역시 이 프로.
자, 찍어드리겠습니다.
어, 왜 이렇게 커?
짰습니다, 짰습니다.
어,
음.
어, 작게 잡았으니까. 음.
야, 되게 조그만 건 아닌데? <laughs>
조그만 거 조그만 줄 알았는데.
되게 조그만 건 아니야. 야, 이거 다리 위가 포인트라고? 이거 다리 위가 포인트라고?
애들 처음 와가지고
어. 야, 어딜 가나 너 커플이야. 아, 여기도 커플, 저기도 커플.
제 방은 어떻게 되는 거야? 돈이 없을 땐 제 방이 편한 거야.
어, 지그헤드 하나만 줘봐.
네?
지그헤드. 나 이제 미드의 장인이 되기로 했어.
어, 베이트 안 갖고 오지.
어, 미드의 장인이 뭔지 보여. <laughs> 어?
이거 너무 맞바람이 심하지 않습니까?
아, 몰라. 송어 던지고 좀 어차피 멀리가 뭐 나갈 필요 없잖아. 어? 근처에 있는 놈 잡는 거니까. 미드의 장인이 뭔지 보여줄게.
야, 잠시.
어, 딱지 천국. 어, <laughs> 딱지 천국. 어, 오랜만에 꺼내는데? 야, 송어 이후 첫 배스네. 말도 안 돼. 아, 아, 괜히, 괜히 이거 꺾었어. 괜히 이거 갖고 온 것 같아, 내가 볼 때. 나도 저거 나올걸.
네.
아이씨.
이게 지금도 안 늦으셨습니다.
어?
지금도 안 늦으셨습니다.
에이씨. 그래도 좀 확인해야지, 왔으니까. 아, 뭐야. 아, 아, 어, 예?
아,
어, 아직 안 도망갔어. 아가리, 아가리. 어우, 저밖에 안 나가? 와, 씨. 야, 컵. 애들, 애들 없으면 말도 뭐하고 헛짓, 헛짓거리 하네, 지금 이거.
잡으신 거 아닙니까?
밑걸리만 생겼잖아, 지금. 어?
고기입니다.
그래? 기네? 오!
드랙, 드랙 좀 잠그십시오, 드랙.
이거 끊어지잖아, 줄.
사이즈 되는 것 같은데?
잠깐만. 오!
사이즈 되는 것 같은데?
야, 송어 같아, 송어. 느낌이. 송어 잡는 느낌이야. 오, 야, 입질, 야, 야, 송어 잡는 것 같아.
그 애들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. 어, 사이즈 괜찮네요. 역시 미드.
야, 송어 잡는 것 같아, 느낌이. 느낌이 송어야.
이거 빨리 안 꺼내시면 터집니다.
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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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미드는 빨리 꺼내.
야, 줄 끊어지지, 이렇게 하면. 아, 이건 그게 아니지. 아, 씨. 이건 그게 아니지. <laughs> 뚜러뻥이 아니지. 뚜러뻥이 아니지. 나 지금 뚜러뻥. 잠깐, 나 여기, 여기다 꽂아야겠다.
자, 이 퍼센트, 이 퍼센트.
음. 나 처음에 밑걸림인 줄 알았어. 아, 씨발, 이것도 밑걸림이야? 하고, 아.
어, 아까 보니까 초기 때 이렇게 흔들리면서 고기 같아서 제가 고기라고 말씀드렸는데.
아니, 나도 좀 밑걸림인 줄 알았어. 바닥 찍고 움직이라고 해서. 그랬더니, 어?
이제 시원하게 생각해요.
아, 근데 느낌이 그거야. 송어 잡는 느낌이야. 내 송어보다 못하네. 끌고 간, 끌고 다니는 거는.
이게 사이즈가 작아서 그렇지. 송어는 기본 핫하지 않습니까?
응. 아, 이거 봐. 미드. 첫. 응? 처음으로 잡은 미드. <laughs>
아, 미드 처음 보네.
어, 지금 처음이야. 아, 이거만 해야겠네. 앞으로 이제. 아이.
아, 드디어 나와.
에이. 그래?
물었는데 확실하게 못 물어가지고. 아, 찍었으면 될 것 같네. 사진 한번 찍으시면 안 돼요. 고기만 찍어주시면.
잠깐만. 자, 너.